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과제는 새우볶음밥입니다. 시험 시간은 30분입니다. 요구사항에는 새우는 내장을 제거하고 데쳐서 사용해야 되고요. 채소는 0.5cm 크기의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야 됩니다. 부드럽게 볶은 달걀에 밥, 채소, 새우를 넣어 질지 않게 볶아 전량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러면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살을 익겠고요. 피망, 대파, 당근, 달걀, 새우. 자, 양념으로는 식용유, 해누추, 소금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새우를 데쳐야 되거든요. 물을 좀 넣고 새우를 좀 데칠게요. 자, 새우를 내장을 제거하고요. 새우를 데쳐야 됩니다. 자, 소금을 좀 집어넣을게요. 살은 한 3번 이상 헹궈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준비할게요. 달걀 깬들어 놓고요. 자, 한번 데칠게요, 새우. 소금 좀 넣고. 자, 한번 물에 헹궈 놓고요. 자, 요거 담아 놓을게요. 자, 밥부터 안쳐줘야 됩니다. 밥은 불린 살 나올 거거든요. 자, 이렇게 계량을 해야 돼요. 그죠? 이렇게 하면은, 자, 그만큼 물 넣으면 됩니다. 자, 밥 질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살만큼 물 부으면 되거든요. 네. 자, 끓어오르면은 1단불에서 한 10분 정도 뜸 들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 자, 0.5cm. 볶음밥은 밥을 잘해야 됩니다. 0.5cm. 자, 껍질 벗기고요. 자, 1단 불을 갑니다. 0.5cm. 자, 대파도 0.5cm.
자, 채 한번 널어줍니다. 달걀. 채 한번. 자, 달걀 채 한번 눌렸고요. 딱딱 소리 나면은 불 끄셔도 됩니다. 한 10분 정도 뜸들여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뜸들이면 돼요. 식용유 한 2스푼 정도 넣을게요. 달걀 스크럼블 잘합니다. 불 약한 불에서. 자, 기름 한 스푼 넣고요. 자, 파기름 좀 내고요. 자, 채소, 당근, 피망 넣어가 볶습니다. 자, 새우 넣어가 볶아줍니다.
밥을 이렇게 좀 헤쳐놔야 되겠다. 자, 밥 넣어줍니다. 자, 밥을 넣어가는 이렇게 꼭꼭 눌러야 됩니다. 자, 기름 한 스푼 정도 더 넣을게요. 자, 요 정도 볶아가 계란 넣을게요. 자, 볶음밥이 고슬고슬하게 이렇게 볶아줍니다. 자, 이제 소금 좀 넣고요. 소금 3분의 1 티스푼 정도 넣고, 흰후추. 자, 흰후추 좀 넣어주고, 오늘은 참기름이 없습니다. 참기름 넣으면 안 되고, 오늘은 흰후추 들어가는 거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세요. 자, 완성입니다. 잘 떨어져갖고 기름 좀 바르고요. 새우 밑에 한 두서너 마리 깔고, 자, 그 다음에 밥을 담아줍니다.
꼭꼭 담아줍니다. 이렇게. 새우볶음밥 완성입니다.